자, 오늘이 9월 21일 우리 평생지기들 친구들이 산 환자들입니다. 환자들. 자, 오늘은 능이버섯 정찰 산행 올라가 보는데요. 올라가는 초입에 벚꽃버섯, 밤버섯이라고도 하는데 이것도 식감 괜찮아요. 이것도 능이버섯 나오기 전에 제법 많이 나와주죠. 자, 좀 더 올라가 보고 좋은 영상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이것도 찍어.
자, 출발합니다. 예, 얼마나 올라왔을까? 이게 약용으로도 많이 쓰이는 이게 보종입니다. 이런 거는 화폭에만 좀 담아주고 패스. 아유, 뭐 많이들 올라오는데 솔잎버섯도 제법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고요. 잘하면 얼굴 좀 볼 수 있으려나. 자, 올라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출발해요. 예, 올라오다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까? 송이버섯이 보입니다. 송이버섯이. 저 가시님이 안 계셔서 <laughs> 우리 지기들
깜깜을 좋네.
다섯 송이 개화가 돼서 아주 확, 확 펴버렸네.
한방 딱.
그래도 먼 길 왔다고 힘든 산행이라고 좀 나눠주시네요. 고맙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갈 길을 발을 잡네요. 발을 잡아. 이게 뭘까요? 에휴, 더덕 좋다. 켜볼게요.
응.
짱뜨기 한번 봅니다.
아우,
시방이 있으면 좀 내비두겠는데 시방이 없네.
짝대가 튼실해.
시방이. 에?
짝대가 튼실해.
그냥 못 뽑듯이 뽑아봐.
어우, 어우. 근데, 좋아, 좋아.
아이고, 하산에서 더덕 이거 소주에다 갈아가지고 한잔 해야 되겠지요. 송이 안주 삼아. 자, <laughs> 이동합니다.
발덕지야?
네, 어느 정도 올라오긴 올라왔네요. 보라살 애들이 이제 보여주기 시작하는데, 아, 좋습니다. 아유, 손맛 한번 볼까요? 능이 대신에. 능이 보러 왔는데 안 보여. 아직 지금 한 이제 600고지인데 정상이 1200고지입니다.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
뿌리를 좀 털어주고, 칼보다는 손으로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이동합니다. 네, 여기 지금 첫능이, 여기가 그냥 800고지 가까운데, 이제 첫능이 하나 보여주네요. 첫능이. 아직은 어려. 요거는 뒀다가 한 일주일, 뭐 또 날짜 또 거시기 말이 많아서 좀 나오니까 뭐 믿겠지만, 권성몽 씨가 뭐 저기 저 수감이 됐다고. 자, 여기도 하나가 지금 올라오는데, 비가 많이 오니까 얘네들 올라오다 좀 썩어요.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우리 가시 많이 썩어서. 자, 요 주변에 여기부터 이제 한 1100고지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야, 갑니다. 반갑다. 2025년 첫능이 왔습니다. 첫능이. 아이고야. 요건 좀 잘할 것 같아요. 요거는 좀 더 내비두고, 뭐 며칠 있다 또 비 소식 있다 하니까 비가림만 살짝 해놓을까? 살짝, 살짝 비가림만. 괜찮습니다. 자, 갑니다. 예, 첫 번째 포인트 가서 한 두세 개 잠깐 조그만 어린 것들 좀 잎을 좀 덮어주고, 지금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. 저기 지금 골짜기 쪽을 지나가는 자리라, 아유, 해마다 이놈의 힘든 거 그만하고 사 먹어야지 해다가도 때만 되면 올라가고 있으니 누가 말리질 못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포인트 좀 거의 다 와가니까 둘러보면서 좋은 영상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두 번째 포인트 초입에 아가능이가 하나가 보이네. 아가능이. 에헤 에헤.
천천히 다녀, 기다려봐.
이거 한번 슬슬 두 번째 포인트 한번 제대로 한번 둘러봐야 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너는 다음 주 좀 보자. 드디어 드디어 능이다운 능이를 하나 보네. 히히히히. 비가 와서. 자, 그리고 다음 주까지 버틸까? 얘네들이 좀 다 녹았어요. 다 녹고 좀 튼실한 게 여기 나왔는데, 우리 주먹만 한 거야? 딱 주먹만 하네. 에헤. 아주 송이송이 꽃송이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보기가. 아, 이쁘다. 이건 좀 한참 자라야 되겠네. 한 다음 주쯤 들어오면 요거 가지고도 한 1kg는 좀 넘지 않을까? 아이, 보기 좋습니다. 자, 이동하겠습니다. 두 번째 포인트에서 만나주기 시작하네. 자, 갑니다. 자, 얼마나 걸었을까? 드디어 딸만한 거 하나 보이는데. 보자.
첫 번째 올 들어 2025년. 야, 첫능이 변함없이 주네요. 손맛 좀 볼까요, 어디?
오, 지직.
아이고야, 상태 좋습니다. 어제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나무 밑이라 자리를 아주 잘 잡았네요. 기가 막힙니다. 좀 더 둘러봐야 되겠죠? 자, 갑니다. 예, 아가들 보여주네요. 능선 쪽에. 아이고, 어디다 그래. 애기들, 애기들, 애기들. 에휴, 너무 작다. 작아도 너무 작아. 희한합니다. 이쪽이 양지 쪽이거든요. 지금 아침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됐는데 양지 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네. 해마다 그렇습니다. 요 반대편 쪽은 자리는 좋은데 바위가 엄청 절벽이라 찾아보긴 조금 힘든 자리라 일단 하산할 때 뭐 그쪽 봐야 될 것 같고. 자, 그러네. 요거 그냥 내비두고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얘네들은 한 5일? 5일 정도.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성장이 폭풍 성장을 할 것 같아요. 아, 자, 갑니다. 어휴, 씨. 예, 얼마나 왔을까요? 말고 애기들, 아가들 그래도 반겨주네. 자, 요거는 다음 승객분들 오시면 조금 더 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요거 자리 잘 지키라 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아이고, 힘들어요. 세 번째 포인트 가는데 너무 힘드네요. 이제 900고지 얼추 다 왔습니다. 900고지. 예. 이제 돌아보겠습니다. 한 800고지부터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800고지부터. 여기도 유성이 좀 잘하고 있고. 자, 출발합니다. 이름 모를 버섯이. 아, 이쁘네. 이뻐서 한번 찍어봅니다. 오늘 올라오다 보니까 1200고지까지는 올라왔거든요. 여기 정상인데 1200고지 이쪽은 안 보이네요. 저 800고지, 900고지에서 좀 보이고 이쪽은 안 보여요. 그래서 다음 또 구강자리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예, 세 번째 구강자리 들렸는데요. 나오는 데는 그래도 나와주네요. 이제 애기들 이제 올라옵니다. 애기들 요만해, 요만해 애기들. 이게 한 번 대기.
여기 좋은 대기.
정답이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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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찍지 마, 찍지 마.
<laughs> 큰일 날 뻔했다, 야. 여기 세 개 이렇게 나오죠? 요거는 좀 여기 나와졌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좀 보여주긴 합니다. 아이고, 요거는 다음 주 좀 기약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 중간에 선생님이 들리셔서 마주치면은, 근데 그분들 가져가 보셔야겠죠. 자, 요거 남겨놓고, 이거 덮어나 마나 상관이 없습니다. 안 덮어도 괜찮아요. 자, 움직여 보겠습니다. 네, 하산길입니다. 하산길에 산주인 만났어요. 산주인. 아, 불독사. <laughs> 잘 가, 잘 가. 쟤 물리면 아파요. 피해야 됩니다. <laughs> 잘 가네. 안녕. 이제 내려가는 게 걱정입니다. 이야, 한참 내려가야 되네. 자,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산꾼의 일상. 다음에 뵙겠습니다.